극동방송입니다. FABC.
말씀에서 답을 듣다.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떠올리게 되는 여러 가지 질문과 의문에 대해 성경 말씀에 입각한 답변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말씀에서 답을 듣다 진행을 맡고 있는 김영보입니다. 오늘도 새누리교회 장성 목사님과 함께 대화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새누리교회 장성 목사입니다.
환영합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들, 유명한 일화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모습들을 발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엘리야와 이방 선지자들의 싸움입니다. 목사님, 이 엘리야 선지자는 구약 성경의 인물들 가운데 가장 유명한 인물 가운데 하나죠.
맞습니다. 강력한 권능을 행사했던 선지자로 유명하지요.
예, 엘리야 선지자의 사역 가운데 하이라이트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엘리야와 이방 선지자들의 싸움. 먼저 이 사건의 배경을 한번 설명해 주시죠.
먼저 방송을 듣는 분들이 구약 성경에서 열왕기상 18장 20절로 40절의 말씀을 나중에라도 읽어보시도록 권해드립니다. 이 사건은 시대적으로는 북왕조 이스라엘의 7대 왕인 아합 왕의 시대에 벌어진 일입니다. 시대적 배경으로는 국내적으로 이스라엘에서 바알 종교가 번성하여 이방 선지자들이 민중들에게 강한 종교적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고, 국제적으로는 아람 왕 벤 하닷의 침략 전쟁이 전개되던 시기였습니다.
대내외적으로 아주 혼란한 시기였군요.
그렇습니다.
주요 등장인물을 소개해 주시죠.
첫째로 당연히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이스라엘의 역대 선지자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권세와 능력을 보여준 선지자라 해도 과언이 아닌 분입니다. 그는 또 그에게 버금가는 권세와 능력을 행한 제자 엘리사 선지자를 키워낸 스승이도 하였습니다. 두 번째 인물은 북왕조 이스라엘의 7대 왕 아합 왕입니다. 이방신을 열렬히 숭배하는 이세벨과 결혼하여 사마리아에 바알 신당을 세우고 스스로 바알 종교의 열렬한 신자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등장인물은 아합 왕의 아내, 너무도 유명한 이세벨 왕후입니다. 그녀의 아버지가 이방 두로와 시돈의 제사장이자 왕인 엣 바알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세벨은 모태로부터 바알을 섬긴 뼛속까지 이교도였습니다. 네 번째 등장인물입니다. 갈멜산의 영적 대결에 참여한 바알의 선지자 450인입니다. 바알신이 영험하다는 체험이 있는 그들은 기꺼이 자신들의 몸을 칼과 창으로 상하게 하여 피를 흐르게 하여 보여주며 바알신을 불렀습니다.
네, 엘리야 한 명과 바알 선지자 450명이 자신이 믿고 있는 신의 이름으로 맞붙어 싸우는 영적인 대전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사건의 중요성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첫째로 실제 있었던 역사적 사실의 기록이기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건 지어낸 우화가 아니라 실제 있었던 일을 다룬 실화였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사는 사회와 현실에서 영적 전쟁을 해야 할 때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에 중요합니다. 선교하는 현장에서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세요 하는 요구에 우리는 기꺼이 응하고 부족하고 미약한 우리들을 성령님이 사용하시도록 마땅히 헌신해야 합니다. 세 번째, 사역자와 성령님의 관계가 치명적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에 중요합니다. 성령님이 함께하신 엘리야의 제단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기손 시내에서 죽은 자는 바알의 선지자 450인이 아니라 엘리야 선지자 자신이었을 것입니다.
세 가지로 이 사건의 중요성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먼저 역사적인 사실이었다라는 그런 역사적인 가치와 더불어서 우리 성도들이 일상생활에서 이와 유사한 영적 전쟁을 얼마든지 치르게 된다라는 말씀을 주셨고요. 사역자가 성령님과 얼마나 친밀한 관계를 가져야 하는지 말씀해 주신 그 세 번째 포인트, 우리가 성령님과 얼마나 가깝냐, 이 부분이 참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시사점을 던지지 않나 싶어요, 목사님.
저도 그 모태 신앙인입니다만 모태 신앙인의 단점이 교리적으로는 많이 체득이 되어 있는데 체험적인 능력 면에서 우리가 미약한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식으로만 상대에게 복음을 전거하는 사람이 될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 속에서 생동하는 성령님과 함께 복음을 전하도록 유의할 필요가 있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성령님은 변함없으시지만 사역자의 영적인 상태에 따라서 우리의 사역이 또 달라질 수 있다라는 사실에서 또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데요. 오늘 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면서 여러 가지 교훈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교를 통해서 또 다양한 여러 가지 성경 스토리를 통해서 참 많이 듣게 되는 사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흔히 우리 성도들이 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몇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엘리야 선지자가 구태여 바알의 선지자 450명을 꼭 몰살했어야만 했는가 하는 의문이 항간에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종교 간의 이런 대결이 성사되는 경우 이에 응하는 사제들은 그들의 목숨을 담보로 하여 이런 대결이 진행되었습니다. 약정이 이러했기에 바알의 선지자 452는 별다른 저항 없이 죽음을 맞이하였던 것입니다. 엘리야의 불같은 성정이 그렇게 했을 거라는 일부의 판단은 억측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엘리야 선지자의 갈멜산 사건을 일부 그리스도인들이 잘못 인용해서 이웃 종교에 대한 적대적 태도나 자세를 가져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엄중히 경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모름지기 복음을 전도함에 있어 첫째, 상대를 존중하고, 둘째, 인간관계에서 화평을 기하고, 셋째, 생활에서 모든 면에 모범을 보이는 기조를 지켜야 합니다.
시작은 영적 전투였지만 또 물리적인 결과를 야기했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죠. 우리의 생각, 우리의 기도, 다양한 영적 체험들이 우리의 실제 삶에서 실제적인 역사로 드러날 때가 참 많은데요. 영적인 세계와 또 실제 세계가 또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건 아닐까 싶어요.
맞습니다.
영적인 전쟁이 실제적인 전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우리들의 생활 속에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이 영적으로 침체하였을 때 그것은 어떤 영적이라는 섹션에서만 그 침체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영향이 파급된 생활 전체에 실제적으로 미치기 때문에 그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사건에서 절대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 어떤 부분을 강조해 주시겠습니까, 목사님?
제 생각에 사람들마다 각기 다른 그 관점에서 들여다볼 것 같습니다. 엘리야 선지자의 갈멜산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선구는 제 너무도 개인적인 소견이지만 열왕기상 18장 36절 말씀을 들고 싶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특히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여 한 부분을 초점을 맞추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엘리야 선지자는 전통적인 문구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야훼여 하는 말 대신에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특별히 강조한 부분입니다. 이는 엘리야 선지자가 이번 갈멜산 전투에서 필히 승리해야 하겠다. 또 하나님의 영광을 필히 드러내도록 해야 되겠다. 그렇다고 한다면 야곱이 변하여 이스라엘이 되게 하신 하나님을 내가 그 성호를 불러드림으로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기도에 담아 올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다고 저는 판단하여서 이 구절에 주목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바알의 선지자들이 자신들이 신앙하는 바알에 대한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다는 점입니다. 기독교를 교리적으로만 믿고 있는 이들은 이웃 종교인들이 자신들의 체험을 이야기하는 것을 듣다가 충격에 빠지는 것을 종종 봅니다. 체험이 없는 신앙은 허약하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기에 약할 수 있다는 사실에 우리 전통적 신앙인들이 좀 경각심을 갖고 좀 깨어있을 필요가 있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앞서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대결 구도로 해석하면 참 큰일 나겠죠.
큰일 납니다.
자, 그렇다면 타 종교인들을 바라보는 관점, 또 이 자연 만물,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참 중요하겠습니다. 이 시대가 복잡하고 모든 것이 혼재되어 있는 세상 아니겠습니까, 목사님?
맞습니다. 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조금 그 긴 호흡을 전도함에 있어서 가지도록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람을 얼른 복음을 통해서 신앙을 갖도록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보다는 내 자신이 성령님의 도구가 되고 성령님이 이 사람의 심령을 움직일 때만 이 사람이 복음을 영접할 수 있다는 사실에 늘 깨어 있어서 우리들이 겸손한 마음으로 그 상대를 대하고 또 존중해주고 또 기다려주고 그러는 가운데 복음이 좀 더 효과적으로 스며들 수 있고 파고들 수 있는 여지가 더 강해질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
네, 구약성경 열왕기상에 나오는 선지자 엘리야와 이방 선지자들과의 영적 전투에 대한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말씀에서 답을 듣다. 새누리교회 장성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과 연계해서 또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성경의 인물, 또 다른 사건이 있을까요?
먼저 제가 그냥 떠오른 걸 말씀드린다고 한다면 바로의 궁정에 들어간 모세가 애굽의 수많은 박사와 박수들에게 기죽지 않고 맞섰던 장면이 떠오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명을 받들어 용기 있고 강건하게 복음을 들고 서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대는 많이 흘러서 우리는 완전히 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복음을 들고 설 때에 우리가 혼자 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미션을 들고 선 성령님의 도구라는 의식이 깨어 있으면 성령님이 그 사람을 통해 넉넉히 역사하리라고 믿습니다.
네. 갈멜산 전투는 정말 엘리야 선지자의 대활약과 참으로 드라마틱한 전개로 우리에게 깊이 각인되어 있는데요. 또 놀라운 것은 이 사건 이후에 엘리야 선지자가 보여준 영적 침체, 또 자신감 상실과 또 우울 아닌가 싶은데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한 강조는 그리 많이 되고 있지는 않죠, 목사님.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갈멜산에서의 영적 대승리가 엘리야 선지자에게서 상당히 많은 것을 소진시켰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어떤 한 사역자가 많은 사역의 열매를 거두게 된 그 뒤안길에는 본인에게 일어나는 타격과 소진이 있다 하는 것에 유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흔히 두 단어 혹은 두 개념으로 설명을 합니다. 흔히 쓰이는 개념은 영적 침체고요. 요즘 두 번째로 요와 관련해서 자주 쓰이는 개념이 있는데 그게 영적 탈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침체도 있지만 영적인 탈진에 대해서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영적인 침체가 어떤 사람의 신앙의 상태가 고르지 않고 좀 떨어진 상태를 일컫는 개념이라고 한다면, 영적 탈진은 그 사람이 사역으로 인해서 그가 가졌던 어떤 육체적인 피로감과 맞물려서 이 사람이 이렇게 헤어나기 어려운 어떤 바닥을 치는 상태를 일컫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엘리야의 그 탈진 사건을 보면서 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정말 그 목회자들이 혹은 선교사님들이 수많은 영혼들을 건지고 살리고 돕고 하는데 정작 그 사역자 자신이 탈진이 일어났을 때에는 누가 저분들을 일으켜 세울 것인가? 누가 저분들 곁에 서서 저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을 것인가? 또 누가 저분들을 이렇게 바른 길로 이렇게 얼른 돌아올 수 있는 길로 안내할 수 있는 것인가? 그런 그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는지에 대한 불안감이 저는 개인적으로 있습니다.
네. 영적 사역과 엘리야의 탈진을 모두 지켜보면서 우리는 엘리야라는 한 인간을 바라보게 되고요. 결국에는 엘리야라는 사람이 아니라 엘리야를 사용하신, 엘리야와 함께하신 성령님을 바라보고 또 집중해야 될 텐데요. 이와 대조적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바라볼 때 엄청난 사역의 격변 속에서 예수님은 영적인 침체와 탈진을 겪지 않으셨잖아요. 그 부분도 좀 생각해 볼 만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길에서 십자가를 지고 그 골고다로 올라가실 때에 그 십자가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예수님에게 육체적 탈진이 일어났던 것을 우리들이 기억합니다. 그래서 구레네 사람 시몬이 도와주지 않으면 십자가를 운반할 수 없는 처지까지 갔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또 성경 곳곳에서 우리들이 복음서를 살펴보면 예수님은 자신이 지치고 또 탈진이 일어날 즈음이 되면 제자들과 따로 떨어져서 혼자 있는 시간을 이렇게 자주 챙겼던 모습을 봅니다.
예. 엘리야처럼 이제 물리적인 탈진이 영적 탈진으로 이어지거나 또 영적 탈진이 물리적 탈진을 가져오거나 영혼과 육신이 연결되어 있는 걸 많이 보게 되는데, 예수님은 정말 절묘하게 물리적인 탈진이 영적 탈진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그것을 지혜롭게 또 아주 견고하게 기도와 묵상과 하나님과의 시간을 가지고 그것들을 지켜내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갈멜산의 대전투를 통해서 우리는 정말 많은 것들을 발견하고 또 배우게 되는데요. 목사님, 특별히 오늘날의 우리 상황에 적용을 해본다면 어떤 교훈들 얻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몇 가지 질문을 우리 각자가 자신에게 던지면 어떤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째로 제가 던지고 싶은 묵상의 주제는 나는 어디까지 걸고 사나입니다. 엘리야는 갈멜산 전투에서 자기의 신명, 자기의 목숨과 몸을 담보로 걸고 그는 영적 전쟁에 임하였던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나는 어디까지 피해를 받는 것을 감수하고라도 복음을 증언할 수 있고 증거할 수 있는지 조금 이렇게 살펴보자, 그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 나는 성령님과의 관계가 어떤가 하고 자기 점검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질문을 다르게 이렇게 표현해 봅니다. 나는 성령님과의 관계에서 어떤 간증을 갖고 있나, 요렇게도 묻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생생하게 역사하셨던 그 간증이 내 안에서 생생하게 작동하고 있는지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로 제가 던지고 싶은 묵상거리는 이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리얼하게 받아들이고 있는가입니다. 나는 어떤 교리적인 면에서, 어떤 체계적인 면에서 기독교를 이해하고 그리고 수용하고 있는 건 아닌지, 이것이 내 실제 생활에서 현실에서 작동이 되는 가이드라인이 되고 이게 원리 원칙이 되도록 내가 이걸 리얼하게 그 실용성에 <laughs> 의해서 내가 지배당하고 있는지 그런 걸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복음을 어느 정도의 절박성을 가지고 믿고 또 살아가는지, 나도 과연 엘리야처럼 목숨 걸고 복음을 지켜낼 수 있는지, 성령님과의 관계는 어떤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느 정도까지 내 삶 가운데 적용하고 있는지 실제적으로 점검해보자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이런 갈멜산 전투와 같은 이런 사건은 그렇게 흔하게 일어나는 일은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예.
흔하게 일어나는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이 갈멜산이 있지 않나 싶어요. 그 부분은 어떻게 우리가 잘 해석하고 또 그 전장을 회피하지 않고 성령에 힘입어 무장하고 그 자리에 설 수 있는가가 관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복음을 들고 서라고 하는 자리가 보이지 않는 갈멜산이겠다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피해가 생길 수도 있다. 너에게 손해가 발생할 수도 있다. 그러나 나는 네가 복음을 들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복음의 진수를 보여주기를 기대한다. 이런 경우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 안에서 용기 있고 소망을 가진 자로서 강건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다 하는 교훈을 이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성령님에게 전적으로 의지하며 우리 각자에게 주신 갈멜산에 용기 있게 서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에서 답을 듣다. 지금까지 새누리교회 장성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목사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김영보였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말씀에서 답을 듣다. 오늘 순서를 마칩니다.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서울 새누리교회 전국번호 1855-1691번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